難しい中植民地歴史博物館とつなが会たい Zoom 交流会にご参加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인사드립니다. 김승은입니다. 네, 이희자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박물관에는 대마치 선생님께서 기증해주신 평화의. <laughs> いろんなご苦労は多かったと思いますが素晴らしい取り組みをされてきてたことにですね本当にあの敬意を表するというか良ああかったなと私は思っています。私たちも立韓連隊は一体どういうふうには結実を果実を得たのかという問いが行われましたら、えー、植民地歴史博物館に行って見てこいとあの声を大,し大にして言えるあの嬉しさの中にいます。 うういうようなあもっっととこんなあ,のあれをお渡ししししたたたいと思いいい思ままますす受け取っていただけ取てだでしょうかはい今韓国に届きるほど。 어, 계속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니요리막 오갱키데, 에, 모니頑張りましょう皆さんお元気な姿で出就暑さの中でやることをできて本当に嬉しく思います 제가 그동안 30년 농경 활동하면서 여러분들과 교류하는 동안 여러분들과 활동한 그근거 자료가 없어질까 봐늘 걱정하고 고민했던 것이 식민지 역사 박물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활동해 온 것이 헛되지 않았음을 알려줄 수 있어서 나는 늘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마스마스는 합병을 내갔대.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